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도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세우신 이후에 백성들 가운데서 사울이 왕으로 서서히 존재감을 드러내면서 증명되어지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한 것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거부한 불신앙적인 행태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시고 이제 왕을 세우신 이후에는 바로 왕으로서 활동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백성들 중에서 그가 왕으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인정받는 과정을 거치게 하신 겁니다. 십이 장 일 절부터 오 절에서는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대신해서 이제 사울이 왕으로서 활동할 것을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장면입니다. 일 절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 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삼 절입니다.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사 절 그들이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하니라. 오 절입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가 증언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제 사무엘은 서서히 자신의 임종 시기가 다가오는 것을 알고 이제 모든 지도력을 사울에게 이양하면서 백성들에게 자신이 해왔던 과거의 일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육 절부터 십일 절에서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앞으로 그들이 왕에 대해서 어떤 자세를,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육 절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는 여호와시니. 칠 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팔 절입니다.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구 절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십 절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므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십일 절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다라고 지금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되새기면서 지금 있는 이 백성들이 과거와 같은 그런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사울에게 순종할 것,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울 왕에 대해서 불순종할 때 어떤 일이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십삼 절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십사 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십오 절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사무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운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할 것을 미리 알았기 때문에 경고하듯이 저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은 이후에, 그리고 사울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왕으로 등위를 하고 서서히 왕으로서의 활동이 진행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성을 알고 있는 사무엘은 그들이 사무엘이 죽은 이후에 사울 왕의 명령과 사울 왕의 통치에 불순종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권위 앞에 순종할 것을 경고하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 왕의 통치에 불순종한 경우도 많았죠. 모든 권세, 모든 권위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위에 순종하고 권위에 굴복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권위에 불복종하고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과 같죠. 우리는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에 순종하고 복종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이후에도 사무엘을 통해서 저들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치신 것을 우리가 상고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에게 불순종할 것을 미리 알고 그들에게 경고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든 권위 앞에 순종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